Round shoulder가 있습니다. 이거 개선해야 됩니다 라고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어떻게 개선할 건데? 그래서 그걸 얘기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적만 하다 끝나는 거예요. 오티가. 지적만 하다 끝나지 마시고 솔루션을 제공해 주셔야 됩니다. 그 전략을 잘 짜야겠죠. 제가 얘기한 것처럼 자, 지금 round shoulder가 된 이유를 일단 설명하면서 어디에 붙어 있는지 얘기를 해주고, 날개뼈를 후인하는 동작이 지금 잘 안 됐는데 이 기능 끌어올리기 위해서 제가 다음 수업 때는 이런 동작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하게 가겠습니다 라고 전략을 설명해 준다면은 자연스럽게 흐름이 완성이 되면서 배우고 싶어진단 말이죠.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동작이 어느 정도 나오면 옆에서 앞짐지고 카운트만 세고 있어요. 하나, 둘 이렇게. 초보자 회원님들을 지도할 때는 최대한 신경을 써줘야 돼요. 손가락 하나 대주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한 세트 끝나면 바로 얘기하세요. 열다섯 번 중에 몇 번의 자극이 들어갔는지. 그러면 열 번이 들어갔다. 그럼 열 번 중에 몇 프로 정도 들어갔는지 체크하시고. 그래서 체크를 해준 다음에 퍼센테이지가 칠십 퍼센트 이하다. 그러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분석을 하고 그 다음 세트에서 수정 보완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 한 세트만 더 하게 된다면은 이 사람은 그 종목에서 와, 대박이다, 다음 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원래 하던 무게보다 삼분의 일로 줄어요. 왜냐면 자극이 새어난 걸 제가 다 모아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게는 낮아졌는데 최대치가 올라가는 거죠. 지금 이 여기 있는 훈련법은 제일 핵심은 그거예요. 자극이 새어나가지 않게가 포인트인 거예요. 무기가 필요한 거예요. 살아남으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스스로 운동을 잘한다고 생각하고 몸이 좋다라고 생각한다면은 내가 과연 현장에서 또는 내 혼자 운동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뭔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무기를 하나 이제 장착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스포츠지도사, 뭐 피사프, 엔에스에이, 나즘, 씨에스에스 다 이거 뭐예요? 자, 여기서 어떤 협회를 나와도 여기가 최고야, 여기가 최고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왜냐면 교육과정이 비슷하잖아요. 여러분들 피티 할 때 뭐 배워야 돼요? 기능해부학, 운동생리학, 운동역학, 영양학 그런 거 배우잖아요. 그럼 다른 데서는 안 배우나요? 과목은 비슷해요. 근데 왜 뭐가 좋다라고 판단을 하냐는 거지. 자격증은 여길 따야 된다, 여길 따야 된다. 어디 가도 상관은 없어요. 결국에는 그 지식을 가지고 현장에서 고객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질 좋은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잖아요. 그 초보 트레이너 때는 누군가 권위를 가진 사람이 이렇게 해라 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끌려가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우리나라의 교육 특성상 주입식이 A, B는 C다가 돼버려야 되잖아요. 누군가 정해줘야 돼. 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유튜브에서도 누가 이렇게 하는 말을 끌려서 하고, 내가 그걸 본 거 가지고 그대로 회원한테 적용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도구로 쓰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쨌든 교육을 듣고 나서 실제로 내 몸에 적용을 해보고 고객들한테도 적용을 해보면서 데이터가 좀 쌓여야 되는 겁니다.
피티를 왜 받죠? 내가 혼자 운동하는데 방황하고 내가 무슨 느낌인지 잘 모르겠고 이게 제대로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결국에는 운동에서 몸에 효과가 일어나려면 어떤 걸 얻어야 될까요? 자극. 자극을 얻어야 되잖아요. 근데 피티를 받으니까 선생님이 터치만 딱 해줘도 느낌이 바로 와. 그럼 시간이 단축되죠. 시간이 단축이 되니까 효율이 올라가고 결국에 내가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버는 셈이죠. 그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스틱 훈련법이라는 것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스틱이라는 뜻이 뭔지 아시는 분 있어요? 마케팅에서도 쓰입니다. 꽂히다. 꽂혀서 딱 임팩트 있게 들어간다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근데 이 스틱이 뭔지 제가 하나씩 보면은 자극이 새어나가지 않게 통제하고 목표 부위에 최단 시간 최대 반응을 만드는 훈련법이다. 그래서 스틱의 S는 자극을 정확히 만든다. T, 타겟, 자극이 도달할 목표 부위를 정한다. 아이솔레이션, 자극이 새지 않게 고립시키고요. 커넥션, 흐름이 끊기지 않게 연결을 시키고요. Kinetic, 움직임 속에서 자극 흐름을 유지한다. 그래서 스틱 훈련법을 적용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 운동해도 안 바뀌는 것 같다. 요즘 운동해도 느낌이 없고 정체된 느낌이에요. 무게만 계속 올리다 보니까 관절에 무리가 와요. 회원님이 무슨 느낌인지 모르시겠대요. 운동을 배웠는데도 잘 모르겠대요. 시간은 없는데 효과는 주고 싶어요. 자세는 따라했는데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뭐죠? 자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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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입니다. 강한 자극 반응. 자, 그럼 자극이, 강한 자극이 왜 좋을까요? 마라탕, 엽떡, 매운 닭발 다 어때요? 자극적이죠? 매운 걸 못 먹는 분들도 가끔 땡겨 하거든요. 그럼 막 화장실 그 다음날 계속 가요. 그래도 또 먹어. 자극적인 걸 왜 자꾸 찾을까요? 큰 소리, 열, 찢어지는 통증, 위험을 알리는 이런 자극은 즉시 뇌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위협, 반응, 기억으로 진화 과정에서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강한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도 같아요. 단순한 반복보다 명확하고 강렬한 자극이 들어왔을 때 뇌는 이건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경로를 학습한다. 아침에 여러분들 여기 오기까지 일어나서 시계 보고 휴대폰 보고 일정 확인하고 음식 뭐 먹을지도 확인하고 수천 개의 신호를 받는데 모두 저장하지 않아요. 장기 기억으로 각인되려면은 세 가지가 필요한데, 강도 높은 자극이 있었냐, 반복적으로 이게 입력이 되었느냐, 신경계를 통해 해당 부위의 반응이 명확하게 피드백 되었는가. 그러니까 자극적이고 반복적으로 들어갔을 때 뇌가 오랫동안 기억을 한다는 거죠. 그게 운동에도 똑같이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자극이 중요한 거예요. 자극이 들어오고 무게가 같이 들어와야죠. 그래서 이 스틱 훈련법은 정확한 자극을 입력하고 반복적으로 하고 신경으로 각인시켜서 근육 반응의 향상을 구조를 실현한다라는 개념입니다.
여덟, 아홉. 오케이, 그만. 어디에 느낌이 들어오는 것 같으세요? 가슴이랑 어깨 삼두 중, 예.
같이 어깨랑 같이 들어.
그 전면 어깨 쪽에 힘이 많이 들어온 거네요. 그죠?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스탑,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하고 밀어볼까요? 오케이. 네. <laughs> 잘했어요. 느낌 어디로 오죠?
그러니까 이제 여, 여기
네. <laughs> 잘했습니다. 지금 제가 어떤 방법을 썼죠? 슬로우 모션도 쓰고 포인트를 계속 주고 계속 잡아주고, 그러면서 이제 가동 범위를 이 사람이 잘 하고 있으니까 제가 조금 더 확장했어요. 조금 더 늘려놨고, 그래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다시 또 올렸어요. 그래서 자극을 일 회, 이 회, 삼 회 올라갈 때 퍼센티지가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나중에 극대화되니까 막 부들부들 떨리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했으면은 계속 나갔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느낌대로 삼 세트 한다고 그러면 어떨까요? 열다섯 개씩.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회원님들 반응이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제대로 이 사람 머릿속에 각인되겠죠. 아, 이거 푸시업 진짜 미쳤다. 이거 이렇게 했었으면 진짜 많이 못, 못했겠는데? 이런 느낌이 나는 겁니다. 숄더 조인트의 수평 내회전만 일어나는 것 같지 않아요? 가슴의 수축력보다. 힙 좀 더 앞으로 올게요. 더 앞으로 올게요. 거기서 멀리 뻗어볼게요. 고개 말고. 뒤에서 날개뼈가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그렇죠. 아까 뒤에 완전히 기대서 팔로 당길 때는 괜찮았는데 전인을 써서 가슴을 쓰려고 하는 순간 이건 무게가 무거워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chest up을 해서 뒤에 딱 기대고 팔꿈치 약간 내회전을 주고요. 세팅을 다시 여기서 해주세요. 천천히 갈게요. 궤적 유지하면서 chest up 똑같이 스탑, 스탑이에요. 자, 하나, 둘. 조금 더 가지고 왔어요. 다시 한번. 조금만 천천히 모을게요. 조금 더, 좀 더, 좀 더 스탑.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지고 오는 거 느껴져요?
네.
다시 하나, 둘. 천천히 쭉 모아줘요. 자, 이제 힘이 좀 조금씩 떨어진 게 보이죠? 그럼 이제 살포시 주먹을 감싸주는 거예요. 팔꿈치 다시 내회전 걸어주세요. 그렇죠. Chest up. 고개 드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그렇죠. 주먹을 닿으면 여기 힘을 좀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자극을 이동시켜 놓고 지금 백 퍼센트 약간 밀어내주는 게 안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까보다 조금 더 자극이 이동을 했어요. 그죠? 음, 퍼센테이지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스탑. 자, 지금 어때요? 갔다가 바로 가니까 또 난리죠. 한 일, 이 초 정도 잠깐 머무고 chest up 해줘요. 스탑. 팔꿈치 살짝 굽히고 걸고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그만. 자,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잘했어요. <laughs> 그래도 처음보다 낫다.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왜, 왜냐면 팔을 딱 잡았을 때 팔꿈치가 이미 내회전이 안 돼 있죠. 수평 내전을 하기 위해서 이미 여기서 돌아가 있잖아요. 아래를 보고 있으면 얘가 이제 먼저 반응을 하겠죠. 음. 광배의 중하부를 타겟팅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시켰는데 이런 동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쪽에다가 주려면 어떤 포지션을 줘야 될까요? 광배근이 지금 이제 견갑이 하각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를 줄 거예요. 자, 우리가 하부로 오려면 외전이 아니라 신전의 움직임이어야 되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야 여기가 반응을 할 거란 말이죠. 두껍게. 자, 그리고 광배근의 기능 중에 하나 뭐가 있었어요? lateral flexion이 있죠. 신전하고 lateral flexion만 쓸게요. 여러분들 뭘 보셔야 되냐면 퍼스널 트레이닝 할 때는 맞춤형으로 이 정해져 있는 궤적에 여기를 맞추셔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보면 각도가 어때요? 당겨보는 거예요. 보면은 이게 이 각도잖아요. 지금 이 각도. 근데 내가 했을 때는 지금 그 각도에서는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여성분한테는 약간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체구가 작으면 바깥으로 빠진다고요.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오기 위해서 몸을 더 회전시켜야 돼요. 이만큼 와주면 돼. 그러니까 머신에 내 몸을 그 세팅을 해야 됩니다. 원하는 부위에 맞춰서. 그래서 일어나야 될 때도 있고 앉아야 될 때도 있는 거예요. 몸통을 약간 옆으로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 줘요. 그래야 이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어, 네.
그 다음에 시선을 제 쪽을 보세요. 숙-, 숙이면서. 아까 시선 앞에 보고 있었죠? 앞에 보면은 계속 여기로 올라갈 거고 좀 더 깊게 내려가기 위해서 제가 여기서 다 돌린 겁니다. 자, 느낌이 오세요?
네.
자, 손에 힘 풀게요. 팔만 앞으로 갈게요. 자, 다시. 넷. 자, 이제 느낌이 정확하게 들어오면 팔꿈치는 다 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얘만 같이 조금 더 따라가줘요. 다시. 그렇지. 움직임 만들어 놨으면 이제 반복을 해야죠. 풀 범위로. 이때부터는 다 들어가니까 지금 이분 되게 즐기고 있을 거예요. 느낌 되게 좋아서. 네. 오케이, 그만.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배운 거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지인이라든지 아니면 혹시나 피티를 받을 때도 아, 이 선생님이 내가 하는 그런 동작에서 새어나가지 않게 통제를 잘 해주고 잘 컨트롤 해주는구나, 내가 원하는 근육을 잘 쓰고 있구나, 나도 모르지만, 그러면 이제 괜찮은 거고, 그건 체험 수업 받아보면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원데이클래스는 어떠, 어, 어디서 알 수 있어요?
네.
인스타로만 알 수 있어요?
인스타에 공지를 하긴 할 건데.